빰빠바밤 빠바바바밤 빠바밤. 곤스 마이닝.
Coin is the future.
곤이광산의 광부 곤입니다. 요즘에 하락장 때문에 이제 채굴 진입하는 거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진입해야 되냐, 아 어떡하냐, 그런 문의가 있어서 제가 생각하는 것들, 제가 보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채굴 이대로 괜찮은가? 이더리움이 지금 뭐 삼백육십만 원도 한번 찍었었죠. 그래 쭉 떨어지고 있는데 어떤 포인트들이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코인 이렇게 한번 날아갔다라고 표현들 하시는데 큰 변동성이 있죠. 이 큰 변동성 여기 대해서 이제 물론 다 생각하고 계시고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. 이거 다 알고 계시는데 채굴 하시는데 코인 하시는데 이 변동성 때문에 힘들다? 그러면 지금 당장 접고 영상 바로 나가시면 됩니다. 이거는 코인 하신다고 하시면은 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각오 그런 거 없이 하신다 그러면은 코인을 한다? 저는 굉장히 회의적이라고 봅니다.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받으실 거고요. 절대로 하지 마시길 권장드립니다. 자, 그런 <clears throat> 변동성에 대해서 버티실 수 있다 그러면은 이제 코인을 현금 구매했을 때는 이제 이게 떨어지게 되면 바로 마이너스가 나게 되죠. 근데 채굴 같은 경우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우선 가격이 떨어졌다. 지금 채굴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다시피 실제로 채굴할 수 있는 양, 채굴 되는 양이 늘어나는 걸 다 알고 계시거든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저희 채굴 입장에서는 지금 양을 모아서 나중에 가서 판매한다, 비싸졌을 때 판다, 그런 게 목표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가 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리고 새로 진입하는 측면에서 채굴기 값이 계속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었잖아요. 오백만 원 할 때 계속 올라가기만 했죠. 그런데 지금 가격이 쭉쭉쭉 엄청 떨어지진 않았는데 기존 대비해 계속 내려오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그렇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지금이 사람들이 사지 않아서 물량도 많이 구할 수 있고 저렴해지고 있기 때문에 대량의 물건을 한 번에 맞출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. 나중에 가격 계속 오르고 있을 때 채굴기 구하려고 하면은 그래픽카드 값이 비싼데도 구할 수가 없습니다, 이거. 근데 지금은 구하려고 하면 대량으로 구할 수 있는 물량들이 나오고 기존에 비해서 좀 더 저렴해진 가격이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구매한 시점에서 반등을 주거나 그러면은 다시 기계값이 정상 되는 거거든요. 그런 면들 보면은 지금 오히려 되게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네. 기회로 생각해가지고 진입한다고 하면은 에, 진짜 기회가 될 수도 있긴 한데 이게 떡락할지 아니면 떡상할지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. 그리고 주변에 채굴 하시는 분들 보면은 지금 아, 언제 조금 더 낮아질까, 채굴기 조금 더 낮아지면 풀매수하고 싶은데 이러신 분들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채굴기 가격이 좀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, 야, 이거 언제 풀매수할까 지금 서로 눈치 게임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. 이거 눈치 게임 들어갔다라는 거는 코인 값만 어느 정도 반등 조금만 해주면은 다시 채굴기 값 금방 회복된다라는 뜻이기도 하고요. 네, 그것 때문에 현재가 기회가 될 것이냐 아니면은 뭐 나락으로 간다고 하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긴 하지만, 그것 때문에 여기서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본인이 그 허용 가능한 거, 현재 생활에 지장받지 않는 선에서 투자해야지 나락 거더라도 버틸 수 있거든요. 떡상 가면 조그만 금액이라도 떡상 가면 무조건 좋은 거니까요. 플러스 돈을 버는 건데 나쁘겠습니까? 혹시나 모를 나락에 대비해서 저는 항상 자기가 버틸 수 있는 만큼만 하실 권장드립니다. 네, 마지막, 걱정된다면 하지 마세요. 진짜 이게 정답입니다. 하실 분은 지금 가장 빨리 시작하시는 게 가장 정답인 것 같아요. 채굴기 시세는 지금이 가장 싸다라는 말이 항상 있거든요. 업자분들 말 들어보면은요. 업자분들 사이에서는 그냥 지금이 가장 싸다, 지금 시세로 가장 싼 거 사시면 돼요. 이게 그냥 거의 작년부터 기정사실화 돼 있기 때문에, 물론 지금처럼 이렇게 눌릴 때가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. 기회로 보신다면은 뭐 저한테 뭐 문의 주시거나 하시면 뭐 도움은 드릴 수 있지만, 거기에 대한 책임은 이제 진행하시는 본인 스스로에게 있다라는 점, 그 부분 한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현재 채굴 시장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고요. 지금 떨어지고 있는 그 차트에서 저점 부분을 예상하시고 어디 부분이 저점이 될까 예상해서 채굴에 진입을 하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저점은 아무도 모릅니다. 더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. 네. 아무튼 기회로 삼을 수 있다는 점, 너무 걱정하지 않고 기회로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관점도 있으시면 어떨까 해서 이런 영상을 다뤄보았습니다. 다음에 볼게요.